안녕하세요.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이천십육 년 묵은 해가 가고 이천십칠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송구영신이라는 흔한 새해 인사가 지금처럼 특별하게 와 닿는 때는 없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암울한 시대와 위대한 역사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암울한 시대는 소위 정치 권력, 자본 권력, 학벌 권력 등 기득권 동맹이 만들어냈다면, 위대한 역사는 상식의 사회를 꿈꾸는 평범한 국민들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대교체의 때가 되었습니다. 보낼 것은 보내고 끝낼 것은 끝내야 합니다. 그러나 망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송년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나라냐? 작년 십일월 광화문 광장에 나온 촛불의 첫 일성이었습니다. 상인들에게 토요일은 대목이다. 그런데 이 시국이 너무 답답하고 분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광장에 나왔다. 우리 여덟 살 먹은 아들이 이런 나라에서 더 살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나왔다. 은평구에서 식당 일을 하신다는 오십 대 한 여성은 먹고 살기 바쁜 와중에도 광장에 나왔습니다. 시민들의 분노 앞에서 저는 서울시장으로서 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시민들의 함성과 열망은 뜨거웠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했습니다. 광장에는 대통령의 무능과 부패, 낡은 체제에 대한 분노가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사회, 새로운 체제, 새로운 국가에 대한 갈망이 출렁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은 단지 박근혜 대통령 이전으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껏 한 번도 없었던, 그러나 우리가 늘 마음속으로 꿈꾸던 그런 나라를 시작하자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은평구 어느 골목 어귀에 있을 식당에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일하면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그의 여덟 살 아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자라나는 나라가 좋은 나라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국민들이 광장에 나온 궁극의 목표는 아닙니다. 광장이 그토록 오래 뜨거웠던 것은 그 너머의 무엇, 인간다운 삶, 품격 있는 삶, 그리고 더불어 함께 잘 사는 나라가 우리의 목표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우선 기득권에 보이지 않는 손과 결별해야 합니다. 정치 권력, 자본 권력, 검찰 권력, 학벌 권력, 언론 권력, 이런 상위 일 퍼센트인 보이지 않는 손이 그동안 우리 정치와 경제를 좌지우지했습니다. 그 기득권 동맹을 유지하는 질서는 특권, 특혜, 정경유착, 권위주의, 부정부패였고 시장만능주의, 선성장 후복지와 같은 낡은 성장 프레임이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사회는 불평등과 불공정으로 혼탁하게 되었고 국민들은 불행해졌습니다. 우선 불평등, 불공정 문제를 해결할 주체인 정치의 구조적 모순을 개혁하고 사회경제적 불평등을 낳는 구체제 구질서를 완전히 바꾸지 않으면 새로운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은 국민과 함께 시작해야 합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이번에 국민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분연히 일어섰습니다. 당당하게 국민 권력 시대를 열었습니다. 권력은 분산시켜야 합니다. 감시받지 않는 권력은 남용되고 부패합니다. 중앙정부는 지방정부로 권한을 이양하고 지방정부는 시민사회와 협치해야 합니다. 대통령 누구누구의 정부, 또 시장 누구누구의 서울시가 아니라 시민의 정부, 협치의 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중앙정부는 지방정부로 권한과 예산을 분산시켜야 합니다. 서울시는 친환경 무상급식, 청년수당을 추진하면서 또 메르스 사태로 중앙정부와의 갈등을 경험하면서 지방분권, 지방자치의 중요성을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시민들과 더 가까이 있는 지방정부가 시민들의 삶을 책임질 수 있어야 합니다. 지방정부는 시민사회와 소통하고 협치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시민사회와 협치하는 시민의 정부입니다. 고객으로 불리던 시민이 주인이 되었고 당면한 과제부터 미래 백 년의 도시계획에 이르기까지 시민이 시장이었습니다. 주민참여예산제, 원전 하나 줄이기, 이공삼공 서울 플랜, 이공이공 청년 보장과 같이 시민들은 예산의 사용을 직접 결정하기도 하고 정책을 입안하고 실행하고 감시하는 주체가 되었습니다. 스스로 뼈를 깎는 공직사회 혁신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서울시는 그동안 갑을관계 혁신, 하도급 혁신, 행정서비스 혁신, 이런 공직사회 혁신을 추진했습니다. 특히 공직사회의 부정부패를 없애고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서울시는 김영란법 시행 이 년 전부터 김영란법보다 더 엄격한 박원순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청렴하고 책임있는 공직사회 혁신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 박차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좋은 권력 감시이자 가장 건강한 민주주의는 일상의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서울에는 시민청, 서울혁신파크, 오십 플러스 캠퍼스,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마을공동체, 학교에 이르기까지 이미 서울 곳곳에 시민의 삶과 정치가 만나는 만남의 광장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각자의 꿈은 달라도 가는 길은 달라도 시민들은 대화하고 토론하며 생활정치를 꽃피우고 있습니다. 이렇듯 촛불들이 삶의 공간으로 스며들 때 진정한 시민혁명이 완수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불평등한 사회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으로 경제와 복지, 성장과 분배를 구분하지 않는 모두의 경제를 제안해왔습니다. 모두의 경제는 국가와 재벌 대기업이 두 개의 앞바퀴를 되어서 끌고 가는 전륜 구동 방식이 아니라 대기업과 중소기업, 노동자와 복지가 함께 움직이는 사륜 구동의 네바퀴 경제입니다. 서울시가 그동안 추진했던 경제민주화, 노동존중, 일자리와 복지정책이 바로 그것입니다. 올해에도 서울시는 꾸준히 좋은 일자리 만들고 창업을 촉진하고 골목골목의 소상인들의 삶도 알뜰하게 챙겨갈 것입니다. 더 나아가 노동의 가치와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함으로써 시민들이 인간다운 삶, 품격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사람입니다. 서울의 또 다른 이름은 사람특별시입니다. 사람에 대한 투자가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서울시는 이천십일 년 친환경 무상급식을 시작하면서 대한민국의 보편복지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두 명 중에 한 명은 국공립 어린이집을 다니는 공격적인 목표를 추진해서 국가책임 보육을 이끌고 있습니다. 국가책임 보육은 미래를 잠식할 저출산 문제일 뿐만 아니라 여성 경력 단절, 여성 일자리, 성평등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공공투자입니다. 올해 확대 시행될 청년수당과 생활임금제 실험은 한국형 기본수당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노동이사제는 대한민국의 노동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지난주 시청에서는 처음으로 공무직 정년 퇴임식이 열렸습니다. 서울시청의 청소노동자 김재화님은 용역 소속 비정규직 노동자로 시작해서 공무직으로 은퇴하셨습니다. 정규직으로 전환된 뒤 급여도 오르고 또 휴식공간도 컨테이너 시설에서 온돌방으로 바뀌었습니다. 더 많은 김재화님의 삶 또한 새로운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는 단 한 명의 시민의 삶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특별시의 선언이자 대한민국 미래복지의 뉴 프론티어가 될 것입니다. 미래는 통찰력을 바탕으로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비로소 열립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은 도시의 시대와 함께 꽃필 것입니다. 대통령은 원칙을 얘기하고 시장은 쓰레기를 줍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시는 쓰레기를 치우고 상수도와 하수도를 관리하고 한강과 공원을 가꿉니다. 그리고 걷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보도블록을 꼼꼼히 개선하고 횡단보도를 하나라도 더 놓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쓰레기를 줄이고 순환시키며 친환경 교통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이런 서울시는 시민의 구체적 삶을 챙기고 새로운 미래를 위해 혁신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서울은 개발과 자본, 효율의 힘으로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경제성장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로 노동권, 인권, 안전, 보행권, 다양성, 환경과 생태를 희생시켰습니다. 우리는 이런 관성과 흐름에 반기를 들고 도시의 패러다임을 바꿔냈습니다. 올봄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가는 서울역 칠공일지, 경춘선 폐선부지, 마포 석유 비축기지, 그리고 한양도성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 이런 프로젝트는 서울의 역사, 문화, 환경적 품격을 불어넣고 시민들에게 휴식을 공급하는 새로운 서울의 허파가 될 것입니다. 강북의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 홍릉 바이오허브, 캠퍼스타운과 강남의 동남권 국제교류복합지구, 개포 디지털 혁신파크, 양재 알앤디 센터는 도시재생과 미래먹거리가 결합된 서울의 새로운 경제 심장이 될 것입니다. 서울은 새로운 미래의 글로벌 스탠다드입니다. 세계는 이미 지난 오 년 서울의 변화와 혁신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표와 수상 소식들이 서울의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마이스 도시, 국제회의 개최 세계 삼 위, 관광객 천삼백만 달성, 이런 눈부신 성과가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십일월 예테보리 지속가능 발전상을 수상한 것은 공유도시 서울이 미래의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울시는 세계 최대 도시협의체 이클레이의 의장국으로 세계 도시의 기후변화 대응을 주도했고 글로벌 사회적 경제 포럼을 창립함으로써 전 세계 도시와 국제기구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오이시디와 함께 포용적 성장의 챔피언 도시로서 이천십칠 년 시월 뉴욕, 파리 등 오십 개가 넘는 세계 도시 시장들의 회의를 서울에서 개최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롭거나 모든 사업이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옥바라지 골목 철거 문제, 발달장애인 농성, 인권선언과 같은 어려움도 있었고 때로는 각자 도생의 시대, 복지 사각지대의 민낯도 보여주었습니다. 구의역 사고는 뼈아픈 반성과 함께 구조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사람특별시 서울시가 가야 할 길은 아직도 멉니다. 새롭게 시작할 과제도 있고 이미 추진하고 있는 많은 과제의 완성도도 높여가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해낸 분들이 바로 우리 서울시 공무원 여러분입니다. 서울시 공무원들은 기꺼이 변화를 받아들였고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공무원들은 시민들과 소통하고 시민사회 전문가, 지역 주민들과 협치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시민들의 다양한 욕구를 새로운 정책으로 만들고 복잡한 갈등과 이해관계도 지혜롭게 풀어갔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길을 가는 서울시 공무원이야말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세계 역사상 빛나게 될 이 평화롭고 명예로운 촛불 시민혁명, 그 숨은 공신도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공무원들은 일일이 환풍구 지하철을 점검하고 현장을 지켰고 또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발로 뛰며 화장실을 개방했습니다. 어느 것 하나 빛나는 일이 아니죠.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시민의 권리를 보장하고 시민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민생과 안전을 흔들림 없이 챙기기 위해서 우리 이십오 개 자치구와 함께 힘을 합쳐서 시민생활과 직결된 민생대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울시와 자치구 공무원의 진정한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것에 무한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서울시 공무원들과 함께라면 새로운 대한민국이 가능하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꿈꾸고 실천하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누리과정 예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국가 책임 보육으로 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청년수당을 실시해야 합니다. 한국사 국정교과서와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인 위안부 합의는 당장 폐기해야 합니다. 남북 대화를 재개하고 개성공단을 다시 열어야 합니다. 서울시 서랍 속에 잠들어 있는 서울 평양 도시협력 구상이 빛을 보는 날, 세월호 진실이 밝혀지는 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으로 세계를 놀라게 한 저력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지금 세계는 다시 대한민국과 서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강의 기적을 넘어 광화문의 기적을 이어가야 합니다. 지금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평화롭고 성숙한 민주주의, 이 용기와 열정, 우애와 연대는 사람 특별시를 완성시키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서울의 혁신과 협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밑거름이 되고 세계 속에 빛나는, 무엇보다 시민들의 삶 속에 빛나는 서울을 만들 것입니다. 서울은 새로운 대한민국의 뜨거운 심장입니다. 서울 시민들과 함께, 국민 권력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시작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